실리콘 쏘러 왔습니다. 용인 아파트 꼭대기층 펜트하우스, 화장실 네 개, 방은 너무 많아서 개수도 파악 안됨. 이거 언제 다 실리콘 쏘지? 실리콘 쏘러 왔습니다. 이제부터 사진 촬영 없이 실리콘 열심히 쏘도록 하겠습니다. 웃음만 나온다. 이건 대박이다. 와, 백 평 샹드릴레 교체 전 이제부터 작업을 진행합니다. 실리콘 야간 작업 중입니다. 이제 이 층 삼십 퍼센트 끝났습니다. 일 층은 아직 많이 남았네. 음, 집이 막 어리어리해. 그냥 이 집인가 매장인가 집이야. 집이 온통 대리석이네요. 전 사방이 대리석이에요, 집이. 이음새 실리콘 작업 중입니다.